자, 안녕하십니까. 충주 대박벌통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영상 좀 올리려고 저기 토종벌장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동안 벌통 만들어 팔고 이러니까 엄청 바쁘니까 이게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못 올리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것도 영상 찍어 올리다 보면 이렇게 뒤에 언급하는 것들, 이런 내용들을 계속 좀 찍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어려워서 안 올리다 보니까 계속 못 올리게 됐었는데, 요즘에 요 근래 이제 시간도 좀 나고 요 월동 들어갈 때까지 좀 영상을 좀 자주는 아니더라도 꾸준히 올려볼까 해서, 그리고 이제 토종벌 요거 오늘 좀 할 일도 꽤 있고, 좀 요 시기가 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벌 농사가 요때 어떻게 하냐에 따라 내년 벌 농사가 성공하냐 못하냐 좌우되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산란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시기라서 보온 같은 거, 그리고 자극사양, 그 화분떡 떨어뜨리지 말고 요걸 해줘야 돼요. 요거는 꿀 뜨는 거, 채밀군이 아니기 때문에 증식하는 목적일 때 최대한 산란을 받고 매년 신왕으로 갈아주면서 최대한 산란을 받는 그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증식군들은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요 시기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말벌 피해를 제가 좀 많이 봤어요. 말벌 때문에 도구한 것도 몇 통이 있고, 교미상 차린 거는 실패를 많이 봤어요. 요 위에 밭자리에 교미상 차렸던 것도 말벌 때문에, 말벌이 어마어마해요. 요거 나중에 트랙 나서 계속 잡아내도 이게 이렇게 한 반 정도 차갖고서 세네 번은 갈아준 거거든요. 요즘 요 근래 이제 벌들이 좀, 말벌들이 좀 뜸해지면서 근데 이 말벌이 좀 뜸해진 게 이런 거로 잡아내서 됐던 게 아니에요. 사실 하다 하다 진짜 너무 많이 오니까, 그동안 제가 이거 말벌 잡아서 다리 잘라서 뭐 약 묻혀서 날리는 걸 그동안은 안 했었는데, 와, 올해는 뭐 피해를 너무 많이 보니까 약 올라서 이제 그걸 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확 줄어든 것 같고, 요즘에 이제 밀원이 사실 이게 말벌이 끝나면서 벌한테는 이제 위험 요소가 이제 하나 사라졌는데, 또 연달아 이제 저기 밀원이 끝나가면서 이 시기에 또 최대한 이게 날씨가 딱 좋을 때거든요. 보온재만 좀 찔러주고 자극사양하고 화분떡만 안 떨어뜨리면 산란권이 최고로 넓어질 때예요. 9월달이. 그래서 요 시기에 산란을 최대한 많이 받아내야 내년 벌농사가 쉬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 밀원이 이제 거의 이 산 쪽에는 거의 끝나가요. 이제 뭐, 이 환삼덩굴은 뭐 한 벌써 보름 이상 됐고요. 이 화분 엄청 들어오는 건데 가라에서도 끝나는 것 같고, 요즘에 남은 거 뭐 이제 들깨도 끝나가고, 요즘에 남은 게 이거예요. 이거. 이게 산악지형 쪽엔 많이, 이게 물봉선인데, 이거 요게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피거든요. 이 내려가면서 쭉 이게 산악지형이 많고 저 밑에는 별로 없고, 근데 저 밑에는 또 마을 쪽이나 이런 평야지대에는 또 가시박이 많으니까 가시박이 엄청난 그 효자 밀원이거든요. 그게 생태계 교란종으로 유해식물로 지정된 건데, 사실 벌 키우는 데에는 그 정도로 이렇게 효자식물이 <laughs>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끝나가면 이제 자극사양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이제 외부에는 먹을 게 없고 이렇게 사양을 또 매일 거의 자극사양을 좀씩 하다 보면 도봉이 이제 심해져요. 도봉. 아, 이거 등가면 말벌. 이 도봉이 말벌만큼 위험한 거거든요. 이게 도봉이 한번 이 봉장에 번져나가면 걷잡을 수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요. 강군만 살아남고, 이게 벌이 망가지는 게 아니고 먹이를 자꾸 털어와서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산란 받으려고 자극사양하고 이제 10월 초 중순부터는 월동사양이 들어가는데, 그걸 충분히 줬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짝살짝 약군들 충분히 줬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먹이가 싹 털려오면서 월동을 못 나는 거예요. 그런 걸 잘 확인해야 되고, 이게 도봉 안 번지게 이렇게 관리하는 거, 그런 거가 요 시기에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거 못 잡으면 못 잡고서 그걸 도봉이 온 봉장에 번지게 되면 걷잡을 수 없어요. 다른 데로 막 이렇게 다 쪼개서 옮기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는 거니까 미리미리 소문도 많이 줄여주고, 그동안은 이렇게 좀 두 개, 세 개 열어줬다면 요거는 사실 이 등이 조금 강군이라서 두 개 열어놓은 건데, 아주 강군 아니면 소문 하나만 열어줘도 되거든요. 도봉이 엄청 심할 때라 그거 이렇게 좀 관리를 잘 하셔야 가을벌 잘 키워서 내년 봄 농사가, 벌농사가, 내년 봄 벌농사가 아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시기에 이제 밤 기온이 떨어지니까 요거 비닐개포, 이게 개량벌통이거든요. 비닐개포. 그리고 요 안에 내부에 보면 이게 은박 보온재 양쪽에 찔러주고, 요거. 그리고 대박벌통은 좀 너무 벌을 헐렁하게 세 장벌이든 네 장벌이든 요 대박에, 아니면 두 칸벌이든, 두 대박벌이든 세 대박벌이든 하여튼 좀 이렇게 강하게 키워내야 되고, 그리고 이 대박벌통은 옆에 이렇게 보온재를 찔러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요런 사르프대 요런 거는 이렇게 필히 요 시기에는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산란을 최대한 지금 받아내야 되니까 요런 거 해서 이렇게 하고, 그랬다가 월동사양 시작하면서 10월 중하순경에는 이 월동 터널을 빼주고, 이 보온재는 굳이 풀어줄 필요는 없고요. 월동 터널 빼주고 그 10월 중하순부터는 월동사양 시작하면서 월동 터널도 빼주고 좀 썰렁하게 관리하면서 산란을 좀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은 자극사양을 뭐 100cc, 150cc 거의 하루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조금씩 줘서 계속 산란을 유도한다면, 이제 월동사양은 좀 양을 많이, 그리고 벌 그 저기 저 사양액 농도를 좀 진하게 해서 좀 많이, 그래서 이제 산란권을 계속 압박시켜서, 그러니까 빈집이 생겨 벌이 터져 나오거나 밑에 집을 조소를 하게 되면 이게 공간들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제 위에 터져 나오는 그 공간들을 자꾸 사양액 갖고 채워서 산란을 못 짓게끔 그렇게 해서 이제 산란을 계속 줄여내요. 그리고 좀 썰렁하게 관리하면서 10월 중하순부터는 썰렁하게 관리하면서 산란을 좀 줄여나가게끔. 근데 지금은 보온을 좀 웬만큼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요즘에 아침 기온이 오늘은 뭐 5도까지 또 엄청 싸늘하더라고요. 요때 벌이 안에서 뭉치기 때문에 밤에 하고 새벽에 그때 이렇게 요 근래 이게 낮 기온은 뭐 25도 이상까지 올라가니까 산란권이 넓어졌던 게 밤에 뭉치면서 그 보온이 안 되면 그 충을 물어내, 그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좀, 이거 영상이 끊겼다가 해갖고 연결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이게 10분으로 돼 있었네. 그러니까 충 물어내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온을 지금은 좀 어느 정도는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좀 벌통 몇 개 뭐 까고서 좀 보여드릴 거는 좀 헤드 카메라 끼고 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일단 줄이고요. 말벌이 아직도 좀 많아요. 아직도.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사양하는 그 자동 사양기인데요. 요게 이제 대박 이렇게 제일 우칸에 올라가는 거예요. 제일 우위칸에. 그래서 여기 요 고추 뿔대 이렇게 박아서, 이거 뭐야 이게. 이 케이블 타이? 그거 해서 S자고리 해서 이렇게 걸어 놓고서 요게 이제 대박 제일 위에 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요 자동 사양기. 이 부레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안 빨아가면, 이렇게 어느 정도 이게 넘치지 않게 차면 이게 꽉 막아주기 때문에 부레가 더 이상 안 해요. 여기서 빨아가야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뭐 이거 한번 다 설치해 놓고 여기다는 화분떡 이렇게 조그맣게 오려서 넣어주고 비닐개포하고, 그러고서 월동사양에 100cc, 200cc, 예, 요 정도, 요 정도, 요 150에서 100, 요 정도 매일 거의 하루 이틀에 한 번씩 자극사양 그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 홈 파서 요거는 좀 열기가 좀 안 빠져나가게. 그래도 화분이 아직 들어와요. 여기는 저기가 없는데, 가시박이 없는데 화분이 들어오네. 가시박이 없는데 들어와. 바람 무지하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보온재, 양쪽 옆에 보온재, 예, 해줬고, 비닐개포 필히 해줘야 돼. 비닐개포 완전 덮는 게 아니라 끝에는 좀 남겨줘야 습기 관리. 이게 근데 사실 지금 5장인데요, 소비가. 근데 뒷벌이 넘칠 정도는 아니고 요 정도 착봉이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뒷벌이 반장 이상은 넘쳐야 증소를 하고 이러는 건데, 이게 이렇게 보면은, 예, 뒷벌이 뭐 넘치지는 않아도 착봉은 꽤 준수한 편이거든요. 요러면 충은 안 물어내요. 그래서 비닐개포 필히 해주면 엄청 도움돼. 이거 해주는 것과 안 해주는 것은 뭐 남부지방은 사실 이거 아직까지 안 해줘도 상관없는데, 중북부지방은 이거 한번 해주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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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네. 그리고 제가 이 개량벌통, 요건 10매짜리 통인데, 이 개량벌통을 작년까지 목사양기를 썼어요. 목사양기. 이건 뒷벌이 좀 넘쳐주네요. 이런 건 이제 증수할 시기가 된 거예요. 이렇게 넘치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격리판 뒤나 이쪽으로 뒷벌이 넘쳐주면 증수할 타임이긴 한데, 이 시기에는 뭐 이건 보나마나 착봉이 좋은 거고, 이 시기에는 좀 반장벌 한장벌 넣어, 이게 장수가 3장이 하나 이랬을 때 넘쳐주면 이렇게 증수를 해도 5장이면 지금 월동군으로 충분하니까, 굳이 뭐 증수를 너무 서둘를 필요는 없고요. 며칠 더 두고 본 다음에 더 넘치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증수를 해주면 되고. 아까 지금 말씀드린 내가 작년부터 사양을 여기 보면 여기에 맞는 목사양기가 있어요. 요렇게 생긴 거. 그걸 했는데, 그게 도봉이 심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소문을 열어놨을 때 이렇게 옆 공간으로 해서 이 뒤에 이게 벌이 이렇게 막 반장벌 이상 한 장벌 이상 넘쳐주면 아주 착봉이 훌륭하고 강군이면 방어를 하니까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 이렇게 보면 사양기 뒤편에 저쪽으로 이렇게 벌이 다른 통의 벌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사양기 뒤쪽 타고 올라와서 바로 먹이를 뺏어가니까 그걸 한번 맛보면 환장을 하거든요. 공짜 먹이를 맛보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도봉이 심하더라고요. 근데 요 자동 사양기 이거를 이제 요건 이제 소비 상대 위에다 놓는 거라 먹이를 훔쳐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주니까 도봉이 확실히 이 개량벌통 도봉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로 목사양기 쓰다가 이거로 다 바꾼 거고, 요 시기에 도봉만 잘 관리하면, 벌은 잘 늘죠. 그리고 이게 이 손가락이 지금 양봉 그 마지막 가시형에 잡겠다고 저 개미산 처리하다가 어저껜가? 아유, 이 개미산이 좀 묻었는데 이렇게 되네요. 와, 이 개미산이 엄청 강하네요, 이거.
방독면 쓰고 다 하긴 했는데 이게 장갑, 고무장갑을 안 끼고 그냥, 예, 이거 완전 코팅된 장갑 그걸 했는데 그게 좀 오래된 거라 그런지 좀 새가지고, 와, 이 개미산 묻으니까 이렇게 되네. 껍데기가 다 일어나요. 아프지는 않은데 좀 가렵고, 이 양봉도 가시응애 못 잡으면 벌 키우나 마나요. 헛고생만 하고 내년에 벌도 안 늘고 꿀도, 벌이 뭐 안 늘으면 꿀도 당연히 못 뜨겠죠. 요거는 이제 자동사양기 설치해서 화분떡 얹어주고, 화분떡 위에는 필히 이 비닐이 덮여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양기. 그래서 이제 오늘 요거 사료푸대 작업을 좀 할 건데요. 여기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사각벌통은. 그래야 10월 중순경까지 한 대박벌이라도 더 키워낼 수 있거든요. 이것도 뭐 월동 자격은 충분하죠. 앞으로 뭐 2, 3주 더 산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 청계포로 좀 한번 해주고, 요 보온 덮개 하고, 위에 합판 덮개 해주고. 아, 이씨, 엄청 거실려네. 엄청 거실려. 말벌이 아직 달려들어요. 말벌이 달려드니까 낮에 좀 더우니까 이렇게 그물망처럼 퍼져갖고 이렇게 푹 퍼져갖고, 그래도 이게 먹이장 빼고 3칸, 4칸째 하니까 9월 말경에는 한 대박 더 달아주고 4칸 벗어나서 5장까지만 내려오면 뭐 내년 봄에 봄벌 키우기는 그냥 떡 먹기죠, 떡 먹기. 올해 가을 산란 받아서 4장벌만, 4칸벌, 그러니까 4대박벌만 착봉 좋게 만들어 놓으면 내년 봄에 뭐 굳이 막 봄벌 일찍 안 깨워도. 자, 오늘은 영상 여기서 줄이고요. 뭐 또 다른 내용은 또 뭐 다음에 또 올리기로 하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벌통이었습니다. 와, 날씨 정말. 저 산, 그러니까 여기가 남향이, 저 산은, 이게 보이는 쪽이 남향이거든요. 근데 저 산 너머에 제가 설통 놓은 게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게 요 중간에 보이는 뽕긋한 거, 그쪽으로가 댐인데, 그 댐, 그러니까 저 이 너머죠. 이 너머 저쪽 가도 이만한 큰 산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도 좀 설통이 있고. 근데 올해 뭐 벌통을 좀 늦게 놔가지고 벌은 많이 못 받았어요. 남들은 20개, 30개 이렇게 받았다는데 전 10군도 채 못 받아가지고.